우와, 저런 게 연습생이구나.
<laughs> 저런 게.
<laughs> 멋있다.
저희가 오늘 애정쇼를 하잖아요.
네, 그쵸?
그래서 나 궁금한 게 있어. 우리 처음 봤을 때 각자 처음 받았던 인상에 대해서 말해볼까?
우리 이거 많이 얘기하지 않았어, 근데?
많이 얘기했어?
어.
나는 많이 얘기했는데 너가 나의 첫인상은 나 한 번도 못 들어봤어.
아, 진짜 나는 언니 첫인상? 우와, 저런 게 연습생이구나.
<laughs> 저런 게.
<laughs> 멋있다.
아, 진짜? 처음 본 게 언제였어?
어. 행마 앞에서 그때 있었던 언니들이랑.
응. 언니들? 어.
언니가 막내였잖아, 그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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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그치? 아, 연습생 언니들이랑 같이 이렇게 셋이서 지나가는데, 와, 저게 연습생이구나.
어. 어. 아, 그때 봤어.
어.
너 당나와 찍을 때?
어, 어. 그때 인피니트 선배님들이, 우리 회사 연습생들이야. 이렇게 인사를 시켜줬었잖아요.
음.
기억이 나요?
인사시켜줬어?
어, 어, 어.
어, 기억 안 나.
아니면 나한테만 얘기를 해줬었을 거야.
어, 어, 어,
아, 우와, 저런 게 연습생이구나. 와, 부럽다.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어요.
어. 아, 진짜?
어, 그때는 내가 학교만 다닐 때고, 뭔가 연습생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었으니까, 뭔가 그 약간 좀 그런, 어, 어, 그런 느낌.
아, 아. 음. 아, 약간 TV에서 보던 그 연습생 느낌? 나는 솔직하게 말해도 돼?
어, <laughs>
처음엔 TV로 먼저 봤잖아.
어, 어.
당신은 나의 오빠 그 TV로 거기서 약간 너의 컨셉이.
그치, 그치.
그래서 약간 그 이미지를 가지고 너를 보니까 너를 이제 실제로 처음 봤는데 너무 신기한 거야.
어, 어, 어. 아, 진짜?
막 TV에서 보던 애가 옆에서 촬영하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한데 약간 무섭게 생겼었어.
아, 진짜? 아, 아, 내가?
그 이미지 때문에 TV에서 보던 이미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. 그리고 네가 한번 나를 째려보고 <laughs> 내가 난 신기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나랑 눈이 마주친데 이렇게 째려보고 왔어요, 지애가.
거, 아니, 안 짧았어, 언니.
무섭다.
에, 언니.
예?
언니가 그때, 아, 무섭다, 이랬다고? <laughs> 그때 언니, 내가, 얘기해.
아, 왜? 뭐?
언니, 언니 고등학교 때 얘기해.
뭐? 얘기해, 얘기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되지, 안 되지. 근데 아마 저도 똑같이 째려봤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무섭다고 생각하고 있었다가 그 쇼케이스 때 아마 정식으로 인피니트 선배님 쇼케이스 때, 데뷔 쇼케이스 때 정식으로 처음 인사를 할 때 너무 나한테 잘해줘가지고.
아, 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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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맞아. 내가 언니 옆, 앞자리 앉았었죠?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나 기억나.
근데 말을 너무 잘 붙이고 저한테 너무 친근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지가 그날 이후로 달라졌죠.
오호. 역시, 사람은 얼굴로 평가하면.
근데 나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제일 말을 잘 붙였어, 네가.
아, 진짜?
어. 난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.
나 약간 낯가림 되게 심했는데.
아니야. 낯가림이 1도 없었어.
아, 진짜?
나 그래서 이런 사람을 태어나서 처음 봐서 너무 신기했었어.
어, 정말.
어.
그때 언니 연습생 언니들은 안 그랬어요? 그때.
그치. 왜냐면 그때 언니들이 나보다 5살이 많았잖아, 둘 다.
아, 맞아, 맞아.
어. 그래서 나는 좀,
아, 일단. 맞아, 언니가 19이고.
내가 19이고, 그 언니들이 24살이었으니까.
나 이미지 세탁 성공했구나. <laughs> 성공!